안녕하세요. 마음안내자 박근정입니다. 유정은님의 마음보기 연습책 중에서 출근길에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직장으로 학교로 바쁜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동하는 순간에도 우리는 잠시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우선 지금 내 주위의 풍경이 변해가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나요? 늘 똑같은 출근길이라고 생각했는데 거리의 풍경이나 사람들의 옷차림이 계절마다 조금씩 변하고 하루하루 마주치는 사람들도 변한다는 사실을 알아차려 보세요. 그리고 지금 있는 공간의 소리를 느껴봅니다. 차의 경적소리나 사람들의 웅성거림, 지하철의 소음 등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내가 주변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 하는 것만으로 그 소리가 얼마나 생생하게 다가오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어떤 소리가 들릴 때 그 소리가 좋다 또는 싫다는 생각이 드나요? 그렇다면 내 마음이 어떤 소리에 그런 꼬리표를 붙이는지 가만히 지켜보세요. 이제 주의를 내 코로 옮겨봅니다. 이 공간의 냄새를 코로 느껴보세요. 더운 여름날이나 비가 내리는 눅눅한 아침에는 사람들의 체취나 향기가 너무 강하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냄새에 좋다, 싫다는 꼬리표를 붙이는지 알아차려 보세요. 그렇다고 어떤 냄새를 맡기 위해 일부러 킁킁대거나 호흡을 깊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지금 이 순간 자연스러운 호흡의 흐름에서 나의 후각을 깨우면 됩니다. 이제 나의 주의를 내 몸 전체에 느껴지는 지금 이 순간의 온도로 옮겨봅니다. 지금 이 공간의 공기가 차가운지 따뜻한지, 공기가 메말라 있는지 습기를 꽉 붙잡고 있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그리고 온도에 반응하는 내 피부, 살갗의 느낌을 있는 그대로 느낍니다. 다음에는 주의를 지금 이곳에 있는 나 전체로 돌려봅니다. 지금 나는 어떤가요?
매일 똑같은 길을 걷고 똑같은 곳을 향해 가고 있지만 나의 몸과 마음은 매일 조금씩 다릅니다. 지금 여기에서 내 몸이 어떤지 먼저 느껴봅니다. 앉아있든 서있든 숨을 내쉬고 들이마시며 지금 내 몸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전체적으로 느껴봅니다. 어제 과음을 했거나 늦게까지 잠들지 못했다면 지금 내 몸은 물에 젖은 솜처럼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몸의 근육이 여기저기 뭉쳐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푹 잤다면 가볍고 활기차다고 느낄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느낌이든 또다시 싫다, 좋다는 꼬리표를 붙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내 몸이 무겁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오늘 하루는 잠시라도 내게 쉬는 시간을 줄게. 내 몸이 가볍다면 이렇게 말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잘 부탁해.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로 주의를 옮겨봅니다. 방금 전 주변의 소리나 냄새, 온도를 알아차릴 때 여러분은 누군가에 대해 알게 모르게 판단을 내렸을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이 내는 소리가 싫어. 저 사람 향수 냄새가 싫어. 저 사람은 왜 내 옆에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지? 자, 그렇게 좋다 싫다는 꼬리표를 떼고 내 마음의 눈으로 주변 사람들을 둘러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또한 나와 마찬가지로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옆에 앉은 아저씨는 어젯밤에 과음으로 몸이 무거워 더 힘들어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앞에 있는 학생은 오늘 소개팅이 있어서 아끼는 향수를 조금 더 뿌리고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아침 출근길에 혹은 등굣길에 만난 모든 사람들이 각자 다른 사연과 고민, 희망을 가지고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나와 같이 새로운 하루를 맞았다는 사실을 기억해 보세요. 준비가 되었다면 천천히, 하지만 스스로 분명히 느낄 수 있도록 입가에 살짝 미소를 띄워봅니다. 이 미소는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는 나를 위한 미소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나로 온전하게 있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나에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새로운 일, 가슴 뛰는 일, 즐거운 일이 일어나기를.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미소를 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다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충분히 감사할 수 있기를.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를 도와준다면 대가 없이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나와 나의 가족들, 내가 아끼는 사람들에게 나의 마음을 충분히 전달할 수 있기를. 지금 나의 미소가 내 몸 전체로 충분히 퍼져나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이제 나의 미소가 내 몸을 넘어 이 공간 전체를 채운다고 상상해 봅니다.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가 그들 자신으로 온전하게 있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에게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새로운 일, 가슴 뛰는 일, 즐거운 일이 일어나기를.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가 누군가에게 한 번이라도 미소를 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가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다면 그것을 알아차리고 충분히 감사할 수 있기를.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가 누군가를 도와준다면 대가 없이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기를. 오늘 하루 여기 있는 모두가 그들의 가족, 아끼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마음을 전달할 수 있기를. 자, 환한 미소로 주위를 가득 채우며 오늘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하루 내내 출근길, 등굣길에 이 염원이 계속할 수 있도록 허용해주세요. 힘차고 즐거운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감사합니다.